안녕하세요. 극단연애입니다.
안녕.
안녕. 자, 얘기하세요.
好热今天，那好热，太热了。
아, 热. 所以呢？
所以怎么了？啊，今天我们这么热的天，要给大家。
<laughs>
자, 여러분 중국에서 당황스러우셨죠? 저희 오늘은 이제 중국어 콘텐츠를 오랜만에 찍는데, 그쵸?
좀 너무 안 했어요. 좀 하긴 해야 돼.
그래서 오늘은 특히 여러분한테 조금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전달해드리려고 저희가 유튜브를 켰습니다.
그죠? 사실 저희가 여태까지는 조금 이제 좀 초심자분들이나 중국어를 많이 접해보지 못하신 분들에게 좀 전달을 해드렸다면은 오늘은 어느 정도 좀 하시는 분들이 보셔야 조금 더 재미있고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그동안 저희가 너무 구독자분들을 무시했어요.
무시했어. 맞아, 무시했어.
<laughs> 과소평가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난이도가 있는 거, 그 중에서도 우리 한국인 학습자가 많이 틀리는 거를 두 개 준비했죠.
네. 네.
오케이. 첫 번째는 어떻게 읽죠?
첫 번째 거. 意思.
意思라고 있는데 중국인들 되게 많이 써요.
意思是什么意思？
그쵸? 意思是什么意思?
<laughs> 그죠?
그래서 가장 많이 쓰는 뜻은 뜻이라는 뜻이죠.
그죠?
<laughs> 그쵸?
意思의 뜻은 뜻이에요.
意思의 뜻은 뜻이다.
<laughs> 네.
아, 정말이에요?
네. 意思,意思,意思就是意思。
그 첫 번째는 의미, 뜻 이런 뜻이죠.
<laughs> 의미, 뜻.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많이 써요. 什么意思?
什么意思？
什么意思많이 쓰죠.
굉장히 많이 쓰죠. 你这什么意思？
什么意思? 근데 얘도 말을 잘해야 되는 게 정말 의미가 무엇이냐 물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 단어의 뜻이 뭐냐.
맞아요, 맞아요.
그럴 때 어떻게 읽죠?
예를 들어, 아, 这是什么意思的？
그쵸? 그럼 알려주는 거죠. 아, 이거는 극단 연애라는 뜻이다.
그죠? 근데 약간 기분 나쁘게 표현하면 你是什么意思？
그쵸? 한번 해주세요. 그쵸? 너 이거 뭐 하자는 새끼야?
뭐 하자는 거야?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게 사실 저는 중국어가 참 매력적인 거라서.
맞아요. 약간 <laughs> 표정에 따라서, 억양에 따라서 뜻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
그쵸? 자, 그래서 이게 첫 번째 뜻은 뜻이라는 뜻이었고요.
그죠?
두 번째 뜻은 무슨 뜻이죠?
성의라고 쓰네요. 성의. 네, 성의.
성의라는 뜻. 영어로 하면 뭐죠?
성의.
Pleasure? 제가 요즘 영어를 배워요.
<laughs> Pleasure가 뭐예요?
근데 영어를 배울 때도 is my pleasure.
Pleasure.
Pleasure. 좋습니다. 영어를 성조가 나와요, 내가.
Pleasure. <laughs>
진짜. 두 번째 뜻은 pleasure 이라는 뜻인데 이렇게 많이 쓰죠.
성의.
这是我的小意思.
그러니까 뭔가 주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뭐 선물을 줘요. 할 때 이렇게 쓰면 좋죠.
정말 小意思인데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这是我的小意思.
이게 조그마한 성의입니다.
그쵸? 이렇게 많이 쓰죠.
이 정도의 뜻으로 해석이 되죠.
근데 이게 써보셨나요, 이런 말?
조그마한 성의. 저는 한 번도 안 써봤어요.
저는 어렸을 때 써봤어요. 그 다음에 또 두 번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意思意思就行了.
意思意思就行了。
아, 이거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제가 철우 씨 생일이에요.
네.
철우 생일인데 제가 이제 친구랑 야, 철우 생일인데 뭐 살까? 얘가 그러면 아, 좀 비싼 거 사줘야 되지 않냐? 그럼 이 친구가 意思意思就行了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죠, 그죠, 그죠. 아, 성의만 보이면 되지.
야, 뭐 성의만 보이면 되지.
싸가지가 없네요.
아, 그래요?
<laughs>
那如果你过生日，你想要什么样的礼物？
现金. 사실 이 세 번째 게 제일 많이 쓰는 단어잖아요.
그쵸.
네. 저는 오늘 근데 처음 뜻을 알았어요. 意思. 그러니까 不好意思 하면은 원래는 뭐 미안하다, 약간 미안하다, 죄송합니다 이런 뜻인데 과연 여기서 意思는 무슨 뜻이었을까 했는데 이게 체면이라는 뜻을 갖고 있었구나.
그쵸. 중국인들이 진짜 진짜 중시하는.
그러니까 不好意思 하면은 체면이 뭐 좋지 않다 이런 건가요?
그쵸. 내 체면이 말이 아닙니다. 뭐 이런 뜻인 것 같아요.
내 체면이 말이 아니다. 사실 그냥 미안하다 정도로 쓰시면 돼요.
그쵸.
不好意思.
不好意思.
이거 말고는 다른 게 뭐 있나요? 意思.
意思는 이 정도. 오케이.
아니 있죠. 有意思.
아, 有意思. 아, 죄송합니다.
有意思.
제가 빼먹었네요.
有意思,没有意思도 있죠.
有意思에서 이거는 뭐 재미가 있다.
재미, 재미.
아, 재미라는 뜻이 interesting.
저는 이거 그 有意思는 <laughs> 처음 딱 들었을 때 왜 글을 이따위로 만들어놨을까 했어요.
왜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글을 보고 있는데 갑자기 아, 좀 有意思 했어요. 근데 원래 有意思 하면은 이거는 의미가 있다 라고 해석이 될 수 있잖아요. 아까 1번 했던 의미. 근데 알고 보니까 이게 아, 이거 재미있다라는 뜻인 거예요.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얘네는 왜 이렇게 해놨을까?
충분히 그런 소지가 있죠.
네.
그러면 반대로 방금 철우 씨 얘기한 것처럼 아, 진짜 의미가 있다. 아, 극단연애 연극이 참 의미가 있다.
그죠.
이런 건 어떻게 말할까요?
하면은 有意义라고 하죠.
그쵸, 有意义라고 하죠.
네, 有意义.意思란 말 안 쓰고 의의죠. 한국어로 따지면은.
그쵸. 아니, 갑자기 기분이 좋아진 게 사실 有意思나 有意义나 참, 참 좋은 말이잖아요.
<laughs> 맞아요.
여러분들 저희 극 보시고 有意思나 有意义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럼요. 저희 그런 거밖에 안 하죠, 사실.
그쵸, 그런 거밖에 안 하죠.
예. 다른 거 있다는 거, 다르다는 거 좀 구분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意思.
실제로 많이 틀릴 것 같아요.
맞아, 많이 틀리긴 해요.
많이 틀릴 것 같아요.
예, 처음 배우는
그러니까 저희 둘도 이제 뭐 중국 과외도 하고 하는데 많이 틀려요.
맞아요. 많이 공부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그래도 많이 틀려요. 맞아요.
많이 틀려요, 진짜.
예.
그래서 意思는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볼까요?
네.
첫 번째는 뜻이라는 뜻이었죠.
그게 뜻이라는 뜻.
두 번째는 성의.
성의 小 意思.
영어로 그죠, 小意思 할 때. 세 번째는 체면.
不好意思哦.
오케이. 네 번째는 재미.
有意思,没有意思.
그쵸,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할 수도 있죠. 네.
두 번째 저희가 할 것도 이거 진짜 헷갈려요.
저는 이거 잘 몰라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말을 내뱉을 수는 있어요. 말을 내뱉을 때 실수는 안 하는데 설명하라 그러면은 막 이런 거 잘 몰라요. 저는 뭐 V 플러스 A 플러스 이런 거 잘 몰라요. 말로 배웠기 때문에.
그쵸, 그쵸.
네.
되게, 되게, 되게 그쵸. 근데 많이 쓰는 건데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쓰는데, 그쵸.
그죠, 그죠.
한번 정리할 그래도 필요가 있으니까.
그래서 처음에 배울 때는 정리하고 배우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쵸.
네.
이거는 이게 여러분 많이 쓰시는 一点儿이라는 표현이랑 有点儿이라는 표현이에요.
一点 儿. 그죠, 그죠.
둘 다 点이 들어가요.
点儿.
点은 그러니까 막 조금 이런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点이 원래 점이라는 뜻이잖아요.
그쵸.
점. 그러니까 되게 조금을 뜻하는 거죠.
그쵸.
네.
점만큼 만한 <laughs> 그런 뜻이에요.
<laughs>
<laughs> 그래서 실제로는 조금이라는 뜻이에요, 둘 다.
맞아요. 조금. 그냥 조금.
근데 진짜로 요거는 특히 막 중국어 배운 지 얼마 안 되시는 분들이 많이, 그쵸.
얼마 안 되면 엄청 헷갈리죠.
근데 그럴만해요.
근데 딱 못하면은 되게 이상하게 들려요.
그쵸.
네, 이상하게 들려요.
이상하죠. 그쵸. 그래서 먼저 一点을 먼저 보면은 一点은 여러분 그냥 이거예요.
一点儿.
앞에 동사가 와요.
동사 다음에 오는 거.
그쵸? 그래서 你吃一点.
吃一点.
그럼 뭐예요?
조금 먹어봐.
조금 먹어라.
조금 먹어봐.
이런 뜻이 와요.
먹어라.
오케이?
모든 동사가 다 가능한가요? 예를 들어 뭐 看一点.
거의 되지 않나요? 你看一点. 뭐 看 一点뭐야?
근데 뭐 看一看 이 정도로 쓰지 않나요?
看一点뭐 쓸 수 있죠.
<laughs> 看一点쓸 수 있긴 할 텐데.
你看一点. 이렇게 쓰죠.
看一点. 근데 약간 吃点.
그에 반해서 有点은 뒤에 형용사가 와요.
有点 뒤에 형용사가 온다.
네, 有点은 뒤에 형용사가 와요. 그래서 今天有点热.
有点热，有点热.
덥다는 형용사가 有点 뒤에 왔죠.
有点冷도 되고요. 똑같이 그냥 모든 형용사가 뒤에 올 수 있는 건가?
뭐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예를 들면 有点高, 一点高는 안 되는.
<laughs> 그럴 것 같아요. 근데 有点高. 一点高는 안 되죠. 다시 정리하면은 一点은 앞에 동사가 오고요. 有点은 뒤에 형용사가 와요.
뒤에 형용사가 온다.
근데 여기까지가 사실은 보통 이렇게 문법책에 그렇게 나와요. 근데 저희는 한 발짝 더 가서 一点 앞에 형용사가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오케이, 설명해 주세요.
다른 의미를 가지게 되냐요, 약간 그러면은?
그쵸, 다른 의미가.
네, 다른 의미가 가지게 되죠, 그렇게 되면은.
그쵸? 예를 들어서 제가 예문 한번 읽어볼게요.
네.
我比他高一点.
그죠. 我比他高一点.
그쵸?
나는 걔에 비해서, 사실 이것도 조금은 맞아요.
그쵸, 그쵸.
조금 더 크다, 약간 이런 뜻인데, 네, 그죠.
비교를 할 때 조금, 그쵸.
조금 더 크다. 사실 뭐 한국어로 치면 다 조금이긴 한데, 그 어감상의 다른 좀 차이가 있죠.
이게 어려워요.
어려워요. 사실 어렵긴 한데, 이거는 사실 많이 들어보시고 많이 해보셔야 입에 익어야 되는 것들.
저 생각에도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쓰다 보면은 뭐 一点儿 이렇게 안, 一点儿 이렇게 안 써요.
그쵸, 안 쓰죠.
네, 一点儿 어떻게 씁니까, 그거를.
<laughs> 오케이.
바보들이 그래서. <laughs>
네, 오케이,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볼게요.
네.
一点랑 有点 다 点이라는 뜻이 들어갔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그죠. 조금.
먼저 一点은 앞에 동사가 오죠.
앞에 동사 다음에 一点 오는 거.
그쵸. 그래서 你吃一点 좀 먹어라.
그죠.
그쵸. 좋습니다. 그 다음에 有点은 <laughs> 뒤에 형용사가 오죠.
뒤에 형용사가 오는 거. 뒤에 형용사가 오는 거.
뒤에 형용사. 그래서 今天有点热我现在有点饿까지만 하면 되는데 사실
饿. 갑자기 뭐 하나 더 오자면은 형용사 뒤에 一点 오는 경우.
그쵸. 그쵸.
我比他高一点.
그쵸.
我比他高一 点 하면 좀 더 크다.
이렇게 쓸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사실 이게 저희가 뭐 형용사니 동사니 이런 말이 되게 한국인이 영어를 배울 때나 외국어를 배울 때 이렇게 많이 배우잖아요. 예, 이렇게 배워요.
주입식 교육에
사실 이게 좀 어려워요. 이렇게 배우면 저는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많이 써보시고 입에 익도록 많이 쓰시면 자연스럽게 나오게 돼 있습니다.
많이 말하면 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오늘 배운 두 가지, 意思하고 一点和有点. 이거는 이제 좀 많이 헷갈리니까 조금 더 복습을 많이 하시면서 공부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哎，你这是什么意思啊？
啊，没什么意思，意思意思，
你这不够意思啊！
哎，小意思小意思，
你这人是有意思啊？
其实也没有别的意思。
那我就不好意思了。 이렇게 딱 끝나는 거네요.
오케이, 이렇게 대본 쓰면 안 되죠. <laughs>
<laughs> 무슨 대사의 절반이 意思意思意思意思예요.
그쵸.
뭔 내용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그러니까 뭐 이게 해석해보자면 이런 뜻이죠. 일단 메모를 바꿔서 아 이거 무슨 뜻이야?
아, 별 뜻 없습니다. 그냥 작은 성의로.
아니 성의치고는 좀 부족한 것 같은데.
아, 작은 성의입니다.
아이 이 새끼 재밌네.
별 뜻이 있는 건 아니고요.
오케이, 그럼 뭐 미안하지만 받을게.
뭐 이겁니다.
약간 이런 느낌이죠.
<laughs> 그래서 재밌네요.
모든 문장에 意思가 들어가 있는데 되게 다른 스토리를 풀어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도 중국어 매력인 것 같아요.
맞아요. 잘 모르시.